안녕하세요. 카이폴 몽실입니다. <laughs> 아니, 제가 맨날 혼자 찍다가 지금 수영쌤이 와버렸지 뭡니까? 내 타이밍을 잘못 맞춰가지고 <laughs> 되게 부끄럽게 빨리 끝낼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높은 음자리표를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지금 절레절레 하고 계시는데요. 이 동작이 영상에도 나오겠지만 뒤통수 콤보예요. 뒤통수 콤보. 뒤통수를 확 치는 콤보입니다. 딱 저희가 이제 시범을 딱 보여드리잖아요. 요거 아세요? 요거? 요거 딱 보여드리면 딱 하면 오, 오늘 괜찮아. 오늘 할 수 있겠는데? 하는데 잘 안 되는 그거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러면 집에서 학원에서 쉬는 시간이라든지 연습할 때라든지 보면서 한 번씩 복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배우신 분들은 요거 한번 보고 수업 때 이게 나왔다! 그러면 와, 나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잘하지 뭐야? 하면서 잘난 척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럼 오늘의 동작 함께 보시죠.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높은 음자리표 요 동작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름은 높은 음자리표인데 약간 저는 따로 별명을 지어줬어요. 뒤통수 콤보라고. 이거 보기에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 되게 쉬워 보이는데 되게 안 돼요. 이게 진짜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잠깐만. 잘 찍히고 있는가요? 잘 찍히고 있는 것 같으니까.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올라가요. 올라가서 오금을 걸어요. 한번 괜한 예쁜 척 한번 하고 잡고 다리 잡고 짠! 어? 걸고 걸고 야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게 모양이 높은 음자리표 모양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영어가 아닌 것 같던데? 아무튼 이름은 제가 읽진 않겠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말만 잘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오늘 동작은 여러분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요거 오금을 거는데 여러분 이거 약간 일단은 일도 레벨은 뭐냐면 스텝 3 한 3개월 이상, 3개월 이상? 4개월? 몇 회 나왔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금을 잘 걸어야 돼요. 오금 걸어서 여러분 이런 동작 많이 해보셨지 않아요? 오금 걸고 이거 트위스트 레그, 다리 꼬는 거 이런 거 많이 해보셨잖아요. 요거의 확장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one에서 하잖아요. 우리 one에서. One은 다들 여러분 다들 성공하셨잖아요. 이런 거 엄청 껌이네. 막 와우 풍선껌 불면서 해야지. 덴버 불어요? 덴버 아세요? 덴버는 나만 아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없던 일로 편집을 해야겠어요. 이거 와우 풍선껌 불면서 할 수 있는 동작이잖아요. 이제는 요거를 오금을 거는데, 우리가 오금 걸기를 하다 보면은 왼오금 트위스트 레그 할 때 왼오금을 여기다 이렇게 바짝 걸잖아요. 이렇게 바짝, 완전히 바짝 다리를 이렇게 꼬아서 올리잖아요. 근데 이 동작은 약간 팁을 드리면 어디 어디가 힘을 써야 되냐면 여기 아킬레스건에 힘 써야 돼요. 아킬레스건을 여기 탁 걸어가지고 뒤로 딱 누르는 느낌 하나, 그리고 얘 엘보로 잡고 엘보가 폴에 기대져서 있어야 되고, 왼손 잡고 치킨 뜯는 거 알죠? 치킨 뜯는 거 우리 많이 했잖아요. 이거 뜯어가지고 뜯으면서 얘가 살짝 비틀어지면서 왼팔 당기면서 내가 앞으로 나가면서 엘보가 잘 걸리면서 엘보에 기대면서 아킬레스건 누르면서 왼팔을 당기면서 가슴을 약간 뒤로 앞으로 약간 내밀면서 왼쪽 팔을 약간 뒤로 젖히는 이런 느낌을 하면서 오른발을 떼서 폴에서 나와서 에어 워크 할 때 쭉 힘 빼듯이 쭉 펴고 있는 거예요. 이 에어 워크 할 때 다리 힘 쭉 뺀다고 하는 게 이게 되게 애매한 건데, 다리에 힘을 빼는데 여긴 힘을 주고 힘을 푸는데 팔에 힘을 풀면 안 되고 다리에 힘을 풀지만 무릎은 펴야 되고 <laughs> 좀 이상하잖아요. 이거 약간 그 느낌이에요. 이걸 되게 제가 막 갈치처럼 막 잡아 올린 갈치처럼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좀 이해가 안 돼요. 그 약간 그거 뭐라 그래야 돼? 그 있잖아요 여러분, 말벌 어떻게 날아가는지 아세요? 도시에 살아서 몰라요? 서울특별시에 사시는 분 모르시나요? 근데 일단 잠깐만 녹화되고 있는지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되고 있어요. 자, 말벌. 저는 서울특별시 유년 시절을 <laughs> 시골에서 보냈기 때문에 말벌을 많이 봤는데 말벌 이렇게 날아요 여러분. 이렇게 <laughs> 나는 거 알아요? 이거 말벌 흉내를 내고 있는, 이렇게 난단 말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게 뭔가 힘을 탁 풀려서 애가 이렇게 난단 말이야. 에어 워크 같은 거 할 때도 방금 이게 왜 에어 워크가 나왔냐면 우리가 오른발을 툭 떨구고 있어야 되는 그걸 설명하려다가 에어 워크 한번 가볼게요. 말벌을 떠올려 보세요. 저의 에어 워크를 보면서 말벌, 갈치 낚았을 때 가슴은 들고 허리는 세우는데 다리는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아, 참 이거 모르겠어. 이거는 느낌을 받아야 돼요. 저의 느낌을. 이 말벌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동작은 팁이 조금 여러 개 있지만 힘도 좋아야 되긴 하지만 왼팔이 일단 힘이 좋아야 되긴 하지만 여기 팔도 잘 걸려야 되고 아킬레스건도 뒤로 와야 되고 밀고 밀고 땡기고 <laughs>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약간 진짜 스킬이에요. 이거 오늘 거는 기술 기술. <laughs> 그래서 오금을 거는데 오금 위치나 다리 위치도 잘 생각해봐야 되고 이 왼발이 보세요? 이거 했는데 왼발이 여기 밖에 이미 나왔잖아요. 우리 보통 트위스트 레그 할 때처럼 여기까지 다 꽈버리면 잡아도 얘가 아킬레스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안 보이나? 이렇게 오면 아킬레스건이 여기 폴에서 너무 원래 이만큼 떨어져 있잖아요. 얘 잡고 일로 다시 갖고 와야 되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마치 나는 아트다, 예술이다, 이거 원래 이렇게 내가 모양을 이렇게 하려고 한 거다라는 듯이. 그러려면 어떻게? 당당하게 해야 돼요. 당당하게. 여기서 이거는 폴댄스 제가 말하지만 주관적인 거잖아요. 아트 아닙니까? 아트일 때도 있고 체육일 때도 있잖아요. 이런 동작이 있고 이런 동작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동작을 한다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잡고 여기 아킬레스가 이미 붙어 있어요. 이미 붙여놔. 이미 붙여놓고 잡았는데 왼손을 너무 위에 올리지 마세요. 왜냐면 나는 조금 미끄러질 예정이니까. <laughs> 약간 미끄러질 거잖아요. 이게 팔이 이렇게 있는데 이 모양을 난 내고는 싶지만 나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감안해서 좀 밑에 잡으세요. 좀 밑에 잡고 <laughs> 밑에 잡고 잡고 얘는 꽉 고정시키고 잡고 있으면 조금 내려가도 이 정도는 되겠죠? 이걸 일단 여기 위치를 이렇게 파악하고 얘 이 동작 되게 이거 수업 시간에 하면 분위기 저 무릎 꿇어야 돼요. 이거 <laughs> 좀 별로 다들 막 열받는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몽실이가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이거 제 유튜브를 보면서 복습해보세요. 이게 수업 시간에 하나하나 하나하나 찍어서 한 분 한 분 하기에는 그룹이기 때문에 조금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 보세요. 다시 한번 <laughs> 봅시다. 얘 팁은 약간 밑에 잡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느 정도인지 알겠단 말이에요. 근데 엘보가 안 걸려요. 이게 앞으로 탁 안 온단 말이에요. 계속 내가 어디서 찍어야 잘 보이지? 계속 내가 여기 있어, 팔이.
팔이 여기 있어요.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기댈 곳이 없잖아요. 기댈 곳이 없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인생 기댈 곳 없으면 힘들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 보세요. 잡고 얘가 나오려면 여기가 여기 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몸이 앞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몸이 여기서 요렇게 나가야 돼. 요렇게 앞으로 팔 있는데 우리 해마 하듯이 해마를 막 요렇게 하잖아요. 하듯이 폴 뒤에 내 머리가 지금 폴 뒤에 있는데 폴 앞으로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서 몸이 잡고 잡고 잉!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아. 이런 것도 무슨 동작 있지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쫙 쫙 빼면서 고정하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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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면서 앞으로 내가 앞으로 나가면서 엘보를 대고 얘로 아킬레스건 누르면서 동시다발적으로 왼팔을 당겨서 내가 앞으로 더 나갈 수 있게 해주면서 허리를 세워서 가슴을 열면서 왼팔을 약간 뒤쪽으로 보내는 느낌으로 뒤로 당기면서 오른발은 말발처럼 하는 동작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지? <laughs> 이런 동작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감을 좀 잡아야 돼요. 이 포인트는 다 알려드린 거예요. 근데 모양을 이제 예쁘게 잡아야 되고 요거 하면서 자꾸 오른발이 이렇게 붙어요. 폴에. 이제 3단계는 내가 엘보 이게 닿는데 허벅지가 자꾸 폴에 닿거든요. 요것도 잡고 대고 몸을 많이 당기면서 많이 돌리면서 쫙 세워야 돼요. 에어복 할 때처럼 탁 소년체 이거 리듬체조 선수들처럼 탁 세우고 있어야 다리가 안 붙고 요걸 밀어서 앞으로 빼면서 밀당 밀당 밀당을 잘하고 얘가 왼팔이 딱 당겨주면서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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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고를 잘 이게 3박자가 딱딱딱 맞아야지 얘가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천천히 돌면 또 잘 안 돼요. 이 동작은 좀 신명나게 타야 돼요. 신명나게 신명나게. 그래서 원심력을 많이 줘서 많이 줘서 스타트를 내가 동작이 좀 자신이 없으니까 그렇게 안 할 수도 있는데 조금 빨리 탈수록 유리한 동작이고, 그리고 이 전에 이것부터가 난 좀 안 된다는 분들도 계세요. 왼손으로 잡고 왼발을 여기에 올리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이거 왼손이 힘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것부터가 힘든 분들 연습할 것은 easy vortex입니다. 왜 이지인지 모르겠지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보세요. 여기 다리를 올렸잖아요. 이거부터가 힘드신 분들이 계세요. 요거가 아직 좀 트레이닝 덜 돼서 왼팔 그리고 가슴 여기 허리 세우는 거, 요거를 그러면 집에서 이거 하기 전에 이게 되고 나서 이게 좀 내가 쉽게 된다 할 때 이 동작을 연습하시면 돼요. 그럼 이거 동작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연습 들어갈 동작이 뭐냐면 가서 자, 오금 걸고 왼오금도 그냥 트위스트 렉을 해줘요. 왼손을 헤나할 때처럼 손을 이렇게 말고 이렇게 말고 요렇게 잡아요. 요렇게 레고 손인데 뒤집어진 거예요. 레고 손 뒤집어졌어요. 오른손 놓고 왼손 놓고 vortex. 요거를 먼저 한번 연습해보세요. 이게 왼팔이 버텨줘야 돼. 왼팔이 한번 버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높은음자리표가 너무 안 되네 하시는 분들의 트레이닝 동작 요거 다시 한번. 자, 여기까지는 잘할 수 있죠? 왼손, 왼손, 왼손 이렇게 있다가 왼손 우리 헤나할 때처럼 잡는데 엄지손가락이 넣어도 상관없는데 여기 멍들고 아프니까 여기 주의하시라고 저번에 말씀드린 그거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잡을수록 잘 당겨지고 손바닥이 다 붙어서 잘 당겨지고 여기가 안 아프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자, 올라가서 걸고 뿌리고 레고손 뒤집어서 잡고 오른팔 집어넣어서 vortex랑 똑같아요. 오른팔이 vortex. 요거 먼저 연습해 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오늘 수업 시간에 vortex를 해가지고 여기가 지금 죽을 것 같은데 불이 납니다, 불이 나. 그래서 요거예요. 요거를 먼저 트레이닝하고 그 다음에 높은음자리표 요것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동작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자, 올라가요. 왼손, 오른손 나와서 말벌처럼 한번 걸고 말벌, 말벌, 말벌 하고 걸고 걸고 왼발 아킬레스건 붙이고 왼손 잡고 잡고 나와요. 요렇게 요렇게 하고 다시 걸고 걸고 나와서 잡고 잡고 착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동작은 정말 재밌는 동작이에요. 뒤통수를 치는 아이랄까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누르시고 그리고 좋아요도 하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